그래서 우리가 건강보조식품이 종류가 너무 많게 되는데 생선으로 섭취하기가 힘든 경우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데, 고르는, 어, 이런 것들을 알고 있으면 도움되는, 어, 내용들을 얘기를 해볼게요. 칠십오 페이지고요.
네.
일단은 오메가쓰리를 추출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 방법이 또 여러 가지가 있는가 보네요.
어, 이것도 조금 공부하신 분들은 제가 자료 찾아보니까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추출 방식이. 일단 하나는 티지라고 하는데요. 어, 티지는 체내에서 오메가쓰리의 흡수율이 굉장히 높대요.
음.
먹으면 좋겠죠. 근데 문제는 포화지방산이 많아서 순도가 떨어진대요. 음, 장단점은 다 있는 것 같아요.
어,
그 다음 방식이 이이 방식인데요. 이거는 순도는 높아요. <laughs> 그런데 흡수율이 낮아요.
아,
어, 그래서 이거를 제가 보니까 티지 방식을 이, 아, 티지 방식 장단점이 있고 이 방식의 장단점이 있잖아요. 근데 이 이를 다시 티지 방식으로 한 번 더 추출하는, 그러니까 이거를 공정을 한 번 더 하는 거죠. 그래서 앞에 R이 리턴 한다는 거죠.
음, 네.
리턴 티지 방식이 있어요. 어, 그 방식이 가장 흡수율도 높고 순도가 높아요.
어,
그래서 이런 게 아마 식품에 표기가 되어 있을까, 어떤 방법으로 추출되었는지. 그래서 세 가지 중에는 이제 리턴 티지 방식이, 어, 가장 흡수가 좋고 순도가 높은 거죠. 그리고 추출하는 그 방식도 보면은 헥산이라고 해서 화학 용매제를 첨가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요.
음,
근데 문제는 화학 성분들이 남아있겠죠, 오메가쓰리에. 어. 그리고 분자 증류 방식이라는 게 있는데 백팔십 도 이상의 고온에서 오메가쓰리를 추출해요. 근데 우리 이때까지 계속 공부했잖아요. 산패된다는 거에 대해서 열에 가해졌을 때, 어, 뭐 변하겠죠.
네. 음,
아무래도 산패되겠죠. 그리고 이제 가장 좋은 방식은 저온 초임계 추출법이라고 해요. 이산화탄소를 통해 오십 도 이상의 저온에서 초기압을 이용해 오메가쓰리를 추출하는 방식이다.
음,
그래서 저온 초임계 추출법인지 확인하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어, 칠십육 페이지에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진짜 중요한 게 기름이기 때문에 잘 변질되고 산패가 된다고 했죠. 거-, 그래서 비타민 E가 반드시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네. 같이 있는 오메가를 먹어야 된다는 거네요.
어, 비타민 E가 같이 포함되어 있는 오메가쓰리. 보통 오메가쓰리가 이렇게 뭐지 말랑말랑한 연질 캡슐 같은 데 들어가 있잖아요.
음, 네.
그렇다 보니까 공기와 겹-, 접촉될 수 있는 비율이 굉장히 높아요.
어,
그래서 아마 본 적 있을 건데 오메가쓰리를 한동안 까먹고 계속 식탁 위에 놔뒀다가 탁 보면 먹어야지 해서 애가 이렇게, 이렇게 팽팽하게 되어 있던 게 쏙 들어가 있거나 지-, 자기들끼리 붙어 있거나 <laughs> 그건 이미 산패됐겠죠.
네. 그럼 안, 못- 안 먹어야 되는 거네요?
먹으면 위험하죠.
아,
어, 그쵸. 제대로 된 기름을 섭취하는 게 아니니까 변질된 상태니까.
변질된 상태.
그죠. 응. 그래서 비타민 E가 중요해요.
음.
비타민 E를 잘 드시고, 근데 비타민 E가 칠십칠 페이지고요. 비싸대요.
비타민 E가요?
어, 비싸다는 단점이 있어서 안 넣은 그런 회사도 있지 않을까.
음.
음. 특히 비타민 E가 항염, 항산화 작용을 하고 불임 예방.
아, 비타민 E가요?
음. 피부 미용에도 좋아서 오메가쓰리랑 같이 먹으면 또 도움이 많이 된대요. 이왕이면 사실 건강에 좋으려고 우리가 건강보조식품이나 일반 그런 천연 음식을 먹게 되는 건데, 그쵸, 건강해야죠. 먹고 안 좋으면 안 되니까.
그럼 혹시 뽀블리 언니는 비타민 E가 포함된 오메가쓰리가 있는 건강보조식품 뭐 추천이 있나요?
음, 네, 잘 찾아보면 표기가 되어 있어요. 비타민 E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 있어요. 추출 방식 같은 것도 사실 찾아보면은 전부 다 표기가 되어 있어요.
아,
근데 우리나라는 음, 근데 우리나라 제품들은 거의 우리나라 제도상 표기가 생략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 안에 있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어. 아.